아이고, 서 팀장님, 오늘 날도 더운데 우리 좀 일찍 퇴근했죠?
야, 너무 더워.
우리가 오늘 이제 퇴근하고 모마의 식당에 딸려 있거든. 그래서 모마 안에 있는 조각공원 바로 옆에서 이 조각품들과 함께 음식도 먹고 술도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으니까 거기 오늘 한번 가보려고. 어때요, 서 팀장님?
좋지. 조각은 누가 만들었어?
조각은 <laughs> 아, 여전해. 모마 너무 좋아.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모마로 들어가는 main entrance고, 이제 여기는 이제 작품 보러 가면 되고, 식당은 여기로 가서 건물 두 개 떨어져 있는 데 가면 돼. 제가 좀 가끔 기분 좋을 때 좀 이렇게 우아하게 한잔 하고 싶을 때 가끔 오는 곳이에요. 더 모던 이 식당이고, 여기 bar room, 여기는 이제 단품 메뉴를 팔고.
아, 아, 이거 좋네.
입구 어때? 멋있지?
아, 허술해, 박 팀장.
죄송합니다. 분위기 얼마나 모던해. 이게 분위기가 기분이 좋아진다니까 여기 오면은. Hi. Very good. How are you?
Good.
I have a reservation at the terrace.
Just so you know, the terrace is closed today.
Oh, I see. A little bit I will get it. Yeah. 아, 이- 난감한데?
아, 치명적인 실수인데, 박 팀장. 이거 뭐야?
아, 날이 더워가지고 오늘 정원을 오픈 안 했나 봐. 저거 정원 때문에 온 건데?
전략의 부재인가?
테라스가 닫았다 그래가지고 오늘 예술품 보면서 밥 먹으려고 그랬는데 술 마시고 어, 계획이 실패했어. 그렇지만 우리 여기서 이렇게 포기하는 팀장들이 아니잖아요.
아, 이런 거. 그래? 좋은 데 가나?
또 근처에 이제 와인도 마실 수 있고 재미나게 싱가폴 street food 먹을 수 있는 데가 있거든?
아, 싱가폴.
아, 그래서 거기 가서 한잔하고 뭐 먹으러 가보자고.
어. 오케이.
Let's go.
가깝지, 여기서?
아, 여기서 오 분이면 가, 오 분.
그래? 가보자. 아, 와인바, 와인바 땡긴다.
여기 바로 알도솜 와인바라고 뉴욕에 있는 그 수많은 소믈리에 중에 제일 유명한 소믈리에 중 하나야. 와인 가격도 좋고 뭐 퇴근 후에 이렇게 한잔 한잔 하기에 너무 좋고 그런 데거든. 어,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부터 아주 고급 와인 이런 것들까지 다 팔고. I'm wondering what's off, off dry means.
Dry has some residual sugar to it, so it doesn't too sweet for you.
It's interesting. I'll have this.
Cheers.
Cheers. 음.
어때?
아, 이거 되게 재밌는 맛이야. 여기 Off dry라는 걸 시켰는데 단 와인이라 그러더라고.
리즐링이야?
또 더운 날, 날 더운 날 단 거 먹고 싶잖아.
이게 비트야?
이거 무슨 저기 무지개떡 아니에요?
치즈랑 이렇게 만들어서 잘라주는구나.
아, 그러네.
십오 불짜리입니다.
아무리 뉴욕이 살인적인 물가라고 하지만 이거 너무하네.
Scale comparison.
아니, 빵도 안 줘?
Scale, scale comparison.
빵도 따로 시켜야 돼? 비트, golden beet, red beet, 치즈 해가지고 이렇게 와인 안주로 만든 거야. 이걸 이만 원 받는 건 좀 심했다.
야, 박 팀장 목소리에 힘이 없어.
계획이 없는 대로 뭐 이런 일이 발생해.
<laughs>
이쁘게 생겼네.
맛은 있겠지. 지금 마음이 상해. <laughs>
이거 얼마라고요? 여기는
인상 좀 펴. <laughs>
와서 안주 시키면 안 돼. 술만. 야, 이거
자, 우리 박 팀장 처음으로 화났습니다.
미드타운 식당들이 맨하탄 뉴욕에서도 제일 비싸고 물가 비싼 데란 말이야. 여기도 보면 알겠지만 꽉 차 있어, 사람이. 이러니까 그냥 이렇게 해도 장사 잘 되는 거야. 좀 많이 실망스러워.
잘 먹었어?
잘 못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저기는 음식, 음식보다는 그냥, 그냥 진짜 이 차로 와인.
이게, 이게, 이게 말이 되냐고. 원래 우리가 주로 가는 그 씬이 아닌 게 이 미드타운 식당들은 핫하진 않아. 난 핫플이 좋거든요.
핫플, 핫플 좋지.
어.
그래서 우리 지금 어디 간다?
우리 지금 아, 배고파서 안 되겠어. 저기 urbanhawker라고 싱가포르에서 street food 같은 거 먹는 데를 hawker라 그러거든. 그 테마로 만든 foodcourt 같은 게 있어. 저 여기서 차라리 뭐 맛있는 음식 이렇게 해가지고
가깝네. 여기서 실망하신 분들, 여기.
내가 봤을 때 일부러 그렇게 만들었어 여기.
<laughs>
실망하고 여기 와서 맛있는 거 먹으러.
자, 뭔가 마음이 편해지네. 술이 많네.
싱가포르 Indian도 있지, 싱가포르 Malay도 있지, fried rice집 있지, 뭐 이런 데예요. foodcourt야. 근데 이게 이렇게 뉴욕 한복판에 이렇게 미드타운에 있는 게 신기하지?
어, 그러네.
Indonesian style. 오, 싱가포르 음식은 하이난, 저 하이난 rice를 먹어야 돼. 싱가포르 음식은. 네, 하이난.
하이난.
오늘은 날이 아닌가 봐.
왜?
여기도 plate가 다 떨어졌대. 그래서 <laughs> 일회용에 넣어줬어. 근데 이게 여기 시그니처 세트.
야, 맛있어 보인다.
아, 맛있을 것 같아요.
나 일단 맥주 한 잔.
맥주, 생맥주 저기 있으니까 라거.
가볍게 라고.
오케이. Hi, do you have a lager in the tap? Or Yeah, two lager please.
On tap, yes, I do.
자, 또 생맥주.
아, 이거지.
야, 이거죠.
마음의 안정이 찾아온다.
한 잔 또 하자고.
처음 와봐, 이런데.
Cheers. 오, 이것도 맛있겠는데?
맛있겠네.
일단 이 치킨을 한번, roast 치킨.
아, 되게 촉촉해 보여.
아, 맛있을 것 같아.
생김새가.
한번 소스 없이 한번 먹어볼게.
음! 와, 지난번에 먹은 약간 오리를 연상케 하는 촉촉함을 가진.
맛있어? 어, 그죠? 그래?
와, 이 소스 미쳤다. 되게 새콤달콤해.
이거는 포크라 그랬는데
목살 이런 거 눌러서 만든 그런 거 같은데? 오, 이거 돼지 산적이네, 돼지 산적. 음!
맛있어.
맛있는데 이거? 난 이 소스에 반했어. 그리고 되게 새콤하고, 이거는 이제 같이 딸려오는 그, 이거 모닝 글로리인가? 이거.
모닝글로리는 볼펜인데?
뉴욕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뭔가 먹을 게 안 풀릴 때 이렇게 약간 plan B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 그리고 원하는 대로만 될 수 없잖아.
야, 너무, 야, 너무 맛있는데, 이거?
부들부들해 보는 거 보여?
되게 촉촉한 것 같기는 해.
아,
뭐, 뭐 너무 많이 뿌린 거 아니야? 이거 까매. 안 짜?
아시잖아요. 저는 저 소스 매니아예요. 이게 뉴욕 한복판에 미드타운의 모마 옆에 제일 땅값 비싼 데인데 Asian food, 그것도 동남아 스타일 foodcourt가 있어가지고 열 개 이상의 다른 종류의 음식을 판다는 게 되게 너무 훌륭한 거지.
응. 그러니까. 이거 더 가져가서 먹어. 아, 맨밥 먹지 말고 이거 먹어.
고수랑 해가지고.
이게 미국 스타일 하이볼. 위스키 소다야, 결국에는.
아, 위스키소다.
어.
아, 또 라임이랑 먹네 또.
아, 위스키. 와, 야, 맛있게 잘 먹었는데?
아, 훌륭하네.
그거 뭐야?
이거 샴페인.
샴페인, 샴페인을 왜 여기, 여기다 줘?
아, 어, 이것도 샴페인 잔이에요.
아, 그래?
아, coupe 잔이라고 샴페인 잔.
어.
Cheers. 너무 잘 먹었다.
아, 진짜 맛있게 잘 먹었다.
이렇게 우리 오늘 계획한 대로 되는게 없었는데 그래도 마무리 여기서 되게 잘, 어? 맛, 맛있는 거 먹고 맛있게 마셨네. 가격도 좋았고.
만족도가 되게 좋아. 술이 얼마 나왔다고? 한 잔에 십 불?
술이 오십, 팁 포함해서 오십이 불이니까 우리가 지금 다섯 잔을 마셨거든요?
어. 어.
진짜 싸게 잘 마신 거야.
그치.
괜찮아.
야, 자주 오자. 회식 한번 하자, 여기서.
다음번 여기서 제대로 한번 저 싱가포르 음식, 동남아 음식 파티 한번 합시다. 다음에 뭐 또 오자고.